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단지네 다육입니다. 이번 시간 단지네 다육에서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단지네 다육의 단지입니다. <laughs>
단지입니다. <laughs> 자, 우리 단지님은 얼굴 공개해도 되는 거 아닌가?
네, 저는 얼굴 공개 원래 하니까 이미
이미, 자, 우리 이미 공개해서, 자, 살짝 보여드려야지.
많은 분들이 <laughs> 쑥스럽네.
자, 이렇게. <laughs> 자, 우리 단지님 채널 좀 홍보 좀 해주세요.
아, 뭐 저는 아프리카 식물 위주로 이제
네, 아프리카 식물 위주로.
식물들을 좀 소개해드리면서 이제 같이 성장해 나가는 시청자님들과 이제 성장해 나가는 느낌으로 이제 컨셉을 가지고 이제 하고 있어요.
네. 이 단지님의 그 채널 컨셉은 내가 다 아니까 가르쳐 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가 아니라 우리 같이 성장해요, 막 그런 컨셉인 거죠?
예.
아, 사실 저도 그랬어요.
아, 그래요?
제가 4년 전에 유튜브 시작했을 때 왕초보였으니까 제가 유튜브를, 그러니까 다육이를 키우고 7개월 만에 채널을 시작을 했거든요.
<laughs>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그럼 진짜 얼마 안 되셨구나.
예.
저는 근데, 예,
아무것도 몰랐어. 근데 우리 단지님은
저는 그 다육이 시작하자마자 두 달?
2달 만에, 그러니까는,
예. 그리고 아프리카 식물을 딱 접하고 시작한 것 같아요.
바로.
예.
그쵸? 그러니까는, 컨셉이 내가 다 하니까 나만 믿고 해볼래가 아니라, 우리 같이 좀 시행착오 <laughs> 겪으면서 해보실래요?
예. 맞아요.
막 이렇게, 우리 같이 성장해볼래요?
예.
근데 사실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 혹시 정보는 어디에서 조금 이렇게 얻어요?
많이 하죠. 이제 구글 쪽에서 좀 많이 찾아보고 있고, 네, 해외 사이트에나 이런 게, 네,
해외 사이트에서 아무래도 우리보다는 그러면 해외의 정보가 더 많나요?
훨씬 많아요.
훨씬 많아요?
예, 그리고 매니아 분들, 이게 또 특징이 있는 게, 이제 해외 사이트에서 이제 나오는 정보들이랑 이제 매니아 분들이 키우는 거랑 조금이 틀려요.
아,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와서 그 환경이 틀려지잖아요.
환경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저도 이제 실제로 키워보니까 이제 뭐 해외에서 나왔던 그 정보들이 이제 틀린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안 키워도 예, 이제 환경에 따라 이제 맞춰서 키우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뭐, 원산지는 다 똑같더라도, 이제 세계 곳곳에서 이게 이렇게 키우다 보면, 그 나라 기후에 맞게, 혹은 자기가 키우는 환경에 맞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하나의 정보로는 하기가 어려운 거죠.
맞아요. 네, 맞아요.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고.
얘네가 적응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확실히. 예. 그러니까 물론 많이 죽이시는 분들도 많다고 들었는데 일단 운이 좋게 저희 환경이 좋은 건지 여름에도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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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아직 실패한 거 없어요. 그 죽은 듯한데 살아있어.
예, 살아나요. 또 알아.
또 살아나. <laughs> 어.
그러니까 이거를 얘네가 죽을 듯 싶을 때 얘네를 어떻게 케어하는지만 알면은 좀 쉬운 것 같아요.
어. 아, 포기하고 버리지 말고, 포기하고 버리지 말고 어떻게 좀 다시 소생시키는 그런 그 노하우가 이제 생겼어요?
예, 예. 이게 노하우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근데 그건 모르겠는데 제가 뭐 브레비카울이라는 식물이 있는데 그게 비싼 종이에요.
예. 예, 네네네. 네.
걔가 있었는데 잎을 다 떨구더라고요, 여름에.
응, 응.
그러니까 걔가 더위에 좀 약한 아이예요.
아.
그거를 간단하게 되게 케어를 했어요. 그냥 밖에 그늘진 곳에 놨더니 한 달 정도 있다가 이제 아주 쌩쌩해져가지고 지금 뭐 꽃 피고 난리 났어요.
음. 네. 오, 그래요? 엄마, 그렇구나. 아우, 그러니까. 우리가 다육도 그런 포인트를 딱 맞춰가지고 할 수만 있어. 모든 다육맘들의 소망이 그거야. 내가 얘를 아픈 때를 알아차리고 다시 케어를 좀 해서 살려내는 게 우리 그건데 어려워요.
맞아요.
이게 1, 2년 갖고 힘들어요.
다육이는 진짜 힘들더라고요.
<laughs> 다육이가 힘들어요?
다육이 너무 힘들어요. 예.
아프리카 식물이 더 만만해요?
저는 아프리카 식물 애들이 뭔가 이상하다라는 거 딱 보여요.
진짜요?
예.
아, 희한하네. 근데 다육은 안 보여?
그래서 다육이는 잘 안 보여요.
<laughs> 자, 이번 시간에 지금 나온 애는 아프리카 식물 아니에요. 이렇게 생긴 아프리카 식물 백봉 닮았는데 아니에요. 이거 백봉이에요. 근데 사실 이거 그냥 백봉 아니고, 자, 여기는 백봉금.
네.
백봉금. 혹시 개인적으로 다육식물의 어떤 그런 모양들 중에서 나는 그래도 요런 모양이 좀 좋더라 뭐 이런 거 있어요?
예, 이런 모양 좋아요.
예. 아, 이런 모양?
백봉.
뭐지? 이런 모양은?
제가 약간 불교라 가지고 약간 연꽃 같은.
아, 연꽃. 아, 희한하다. 나 지금 얘기해도 돼요? 엄마는 제가 알고 있기로 기독교.
예. 아, 기독교예요. 저희 어머니.
<laughs> 기독교. 아, 되게 민주적이네, 종교가.
예, 어머니 기독. <laughs>
아, 하긴, 저희는 친정은 이제 절에 다니시는데, 우리 시댁은 교회 가거든요.
예.
우리 애들이, 절은 매일 안 가잖아.
예, 예, 예.
매주마다. 자기는 절에 가고 싶다고 그래. 교회 맨날 안 갔으면 해서. 아, 그렇게 애들이 또 이제 그렇게 또 하더라고.
<laughs> 애들은 그럴 수 있죠.
애들이 그럴 수 있지. 자, 그래서 이렇게 백봉이, 아, 그러고 보니까 또 요런 이렇게 연상되는 그런 모양 때문에.
그쵸. 예.
자, 그래서 뭐요?
근데 그것도 있어요. 일단 분갈이 들어갈게요. 분갈이 하면서 얘기를 할게요.
네, 일단 한번 해볼까요?
저희 어머니가 옛날에 불교였어요.
자, 그래서, 자, 네. 아.
저 어릴 때. 저는 그때 기독교였고.
<laughs>
<laughs> 그래서 왜 기독교 교회 다니냐고 막 할머니도 막 뭐라고 그랬어요.
아우, 그렇구나.
그때 막 일요일마다 막 가고 그랬으니까.
그래요? 그래요? 근데 뭐 종교가 있는 것은 저는 지금 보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뿌리 텄는데 얘 백봉금인데, 백봉금은 요 녀석은 가격대가 궁금하다. <laughs> 얼마인지.
저도 모르는데.
엄마가 상당히 높다 이렇게 얘기해도 내 거다 이랬었는데.
<laughs>
자, 뿌리를 한번 볼까요? 자, 뿌리가, 자, 요 정도로, 뿌리 너무 많아요.
아, 너무 많아요. 네.
여기 굉장히 오래 묵었나 봐요.
그런가 봐요.
그쵸?
뿌리만 봐도.
혹시 우리 단지님은 라우이라는 품종 아세요?
아니요, 잘 몰라요.
아, 그래요? 혹시 그러면 팔리다 잘 모르시겠네요?
네, 저는 다육은 진짜 잘 몰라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요 백봉이 우리가 이제 라우이랑 팔리다의 교배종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백분감은 라우이에서 오고 요 이제 전체적인 모양이 이제 어디에서 왔냐면 팔리다에서 이제 왔어요.
아,
상학이라고 하는 다육인데 여러분들 검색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제 이런 한쪽 부모가 팔리다다 뭐 다른 애다 이렇게 이야기가 많은데 전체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팔리다랑 라우이 교배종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이런 정보들을 드리는 이유는 제 이야기를 알아들으시는 분들은 너무 신나고요. 설령 몰라도 여러분들 들었다가 나중에 그런 두 다육이를 만나면 백봉 연상하게 하는 어떤 그런 재미도 있어요. 자, 뿌리가 굉장히 잘 났죠.
그 시청자님들 이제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원래는 제가 오늘 이게 분갈이 하는 게 아니었는데 <laughs> 끌려왔어요.
네. 뭐요? <laughs> 아, 끌려왔어요. 끌려왔어. 아, 끌려왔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리 와.
끌려왔는데,
아드님이 해야지. <laughs> 그래서, 엄마 대신 아드님이. 자.
제가 의도한 대로 제가 일부러 다육을 했거든요.
네, 의도한 대로. 아, 왜요?
좀 이제 정보를 좀 듣기 위해서.
아, 그래요?
제가 은근히 어머니한테 안 듣습니다.
아.
스스로 알아라라는 그런 철학이 있으셔가지고,
<laughs> 그렇구나. 엄마가 그런단 말이에요?
예, 잘 안 알려줘요.
진짜요?
예.
안 물어보는 게 아니고?
안 물어보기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니까 이게 저는 코덱스 쪽에 많이 빠져 있으니까, 아프리카 식물 쪽에 많이 빠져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아, 좋다. 그래도 아드님은 아프리카 식물, 엄마는 다육이, 막 이렇게.
예.
자, 우리 단지 다육, 우리 아드님 운영하는 단지네 다육 TV.
단지네 TV.
단지네 TV, 단지네 TV.
네.
우리 1000명 구독자 달성 하셨죠?
아유, 됐습니다. <laughs>
자, 혹시 뭐 이렇게 있나요? 뭐 이벤트 뭐 이런 거?
아, 안 그래도 오늘 저녁에, 오늘 12일인가요?
네.
12일이, 아, 며칠이죠? 5일인가요?
네, 오늘 5일.
5일 날 저녁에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네. 어떤 영상 올라가요? 내용 좀 알려줘.
이벤트 공지인데, 이제 그 참여 방법과, 이제,
이벤트 공지, 그럼 참여 방법과, 그럼 실제 이벤트 언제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벤트 공지 영상이 사전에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요, 이벤트 영상이에요.
이벤트 자체가?
네네.
아, 그러면, 아이고, 어떡하지? 이 영상이 <laughs> 오늘 안 나갈 수 있는데?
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찾아가셔도 되겠네.
일주일 동안 기다립니다.
자, 그러면 10월 5일 날 이게 송출되는 우리 단지네 TV, 우리 이제 여기 가셔서 우리 단지님께서 이게 지금 방송한 영상에 가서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이벤트 참여하세요.
네네.
자, 우리 지금, 자, 다시, 자, 요거, 괜찮네.
어떤 게 이쁘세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대봐 주실래요?
어떤 게 이쁠까요?
그러게. 얘도 우아해요, 근데.
비슷하죠? 네, 비슷한 느낌이라서 저는 얘로 할래요.
아, 그래요? 아, 좋아요.
얘는 제가 한번 나중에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아, 좋아요. <laughs> 하고 싶은, 아, 이렇게, 아, 요즘에 화분을 이렇게 선택하는 어떤 그런 기준이랑 이런 것도 이제 혹시 생기셨어요?
<laughs> 네. 아, 생겼나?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생겼나? 그래요?
그러니까 보면은, 아, 이게 어울리겠다라는 게 보여요.
예. 아, 그래요?
기준은 어떤 기준을 잡고 제가 하는지도 스스로 모르겠어요.
아, 아직 정확한 어떤 기준은 모르겠지만, 아, 얘 정도면 되겠다, 이런 거는.
예. 네, 그러니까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어머니는 이제 얘네들 특성을 보고 이제 분갈이를 좀 하시는데,
아, 그렇지. 왜냐면 얘가 물을 좋아하는지 밑으로 뻗는지 납작 붙어 있는지 혹은 목대가 길게 늘어나는지 이런 걸 아시니까 화분 선택이 조금 더 그런데 이제 우리는 뭐 이제 하다 보면은 뭐 이제 좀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뭐.
자, 우리 짱짱이 소개도 해주세요. 자, 짱짱이 요즘에 우리 단지님께서 비벼요?
아, 열심히 비비고 있어요.
열심히 비비고 있어요?
아주. 네, 아주 열심히.
<laughs> 자, 좀 보여줘요. 자, 이렇게. 자, 우리 짱짱이 소개도 좀 해주세요. 짱짱이 우리 10kg.
네.
10kg.
택배비 포함 32,000원.
택배비 포함 32,000원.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향긋한 냄새 나요.
이거는
그 우리 목초에.
<laughs> 바베큐 냄새.
뭐 바베큐 냄새 나, 바베큐 냄새.
<laughs>
자, 바베큐 냄새 나. 자, 목초액이 진짜 순도 높은 목초액이 250ml 정도가 들어가요.
네, 맞아요. 거기에 이제 살균 효과도 있고.
그렇죠.
네,
살균. 목초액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농사 정보를 찾아보면 목초액은 그런 효과들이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맞아요.
자, 아우, 백봉이 지금 너무 잘생기지 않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백봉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진짜 금이
근데 이쁘긴 해요. 제가 봐도.
잘생겼어요.
제가 다육이를 솔직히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네. <laughs> 아이, 다육이집 아들이 다육이를 안 좋아한다고 하면 되나?
그러니까 이게 좀.
<laughs> 다육이 말고 다육이보다 그냥 아프리카 식물이 더 좋아요. 뭐 이런 의미로 제가 이해하고 있을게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의미죠. 예.
네네네네.
그러니까 얘네가 그런 건 있더라고요.
뭐요?
이번 계절이 가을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서 확실히 그 변하는 모습들이 이쁘더라고요.
그치?
<laughs>
아니, 그래, 아프리카 식물도 그냥 죽은 듯 껍데기만 있는 것 같다가 어느 날 이렇게 잎이 나면 야, 너 신기하네 이랬는데 얘네들은 색이 변한다니까요. 그리고 심지어 모양도 변해요.
맞아요.
나중에 모양 변하는 거 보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아, 지금도 보여요, 그게.
그쵸?
예, 보이더라고요.
이게 너부대대하게 막 나팔나팔했던 애들이 짱짱하게 올라붙으면서 도톰해지고 하면은 그렇게 신기하고 이쁘다니까요.
아, 맞아요. 진짜 근데 이게 다육이는 확실히 분갈이하는 게 틀려요.
아, 왜?
<laughs> 그 느낌이 틀려요.
아, 그런가?
예. 그 얘네들이 이 입장이 있고 그 뭐라고 해야지?
응.
좀 여리여리하다고 할까요?
그래, 그래. 그리고 그렇지. 우리 아프리카 식물에 구근이 있어서 걔를 딱 잡고 하면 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백분이 지워질 일도 없고 얘네들 백분 지워지면 스트레스 받아요.
맞아요.
왜냐면 자, 여기 있는 이 백분이 약간의 유분기가 있고 이 백분은 재생이 되기는 해요.
그러니까요.
재생이 되기는 하는데 이 재생의 시간이 짧지 않아요.
아,
오래 걸려요.
길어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건강하면 빨리빨리 재생이 되는데 또 오래 묵은 애들이다 싶으면 약간 조금 느리기도 하고.
아, 그렇구나. 네. 그래요. 오늘 완전 교육방송인데요?
네. 아, 그래요? 아.
<laughs> 이게 모르시는 분들도 좀,
<laughs> 자. 아니, 자, 초보 다육맘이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 분갈이 못 하잖아.
네. 네.
쭈물떡쭈물떡거려. 나중에 보면 애들이 백분이 다 지워졌어. 막 얼굴 막 이렇게 사람들 팩트 발라는데 얼굴 막 다 얼룩덜룩 지워진 것처럼. <laughs> 그러면 그게 다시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엄청 궁금하거든. 생기긴 생기지만 예전 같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생기긴 생기지만 얘네들의 성장세가 굉장히 좋은 애들하고 많이 묵은 애들하고 생기는 속도가 달라요.
아, 진짜.
그다음에 계절적으로 가을부터 겨울까지 좀 더 잘생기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는 걔네들이 성장세가 막 좋아서라기보다는 계절적으로 얘네들이 이제 겨울을 나기 위해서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달라요. 되게 궁금하거든요.
아, 그럼 저도 처음 알았어요.
잘 안 생깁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생장점 인근에 있는 이 백분은 지켜주시는 것이 두고두고 보면서 후회 안 해요.
맞아요. 제가 예전에 이 백분 있는 아이들을 막 만지면서 이렇게 했다가 엄청 혼났어요.
네. 네. <laughs> 누구한테? 엄마한테?
엄마.
아, 그렇죠. 왜냐면 매니아님들은 되게 예민하거든요. 특히 여기 딱 손가락을 딱 누르잖아요.
예.
지문이 그대로 찍혀요.
맞아요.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지금 했다가 여기 살짝 묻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어느 순간 싹 없어져요.
예.
이제 싹 생겨요, 이렇게.
아, 그런 팁이 있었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게 어머니가 하시면은 이런 얘기가 안 나올 텐데. <laughs> 제가 하니까.
그치, 엄마는 다 하니까, 우리끼리 다 하니까 지금 이렇게 하는데, 엄마랑은 막 척하면 척이지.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또 엄마는 너무 통달을 하셔가지고 우리는 막 이제 3년차 4년차 되잖아요.
요런 재미가 있네요. 예.
어떻게 물 줘요? 가을엔 어떻게 해요? 일기차가 이렇게 큰데 어떻게 해야 돼? 밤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엄마는 근데 아우 괜찮아요. 괜찮아. 내가 다 해봤는데 별 차이 없어. 이런 식이야. <laughs> 그래서 딱 이런 거 있죠. 우리 골뱅이 어떻게 무쳐요? 그럼 엄마가 뭐라 그래? 설탕하고 식초하고 쬐끔쬐끔 넣으면 돼. 나 못해. 맛이 없어. 그건 똑같다니까요. 근데 이제 원래 하수는 하수한테 배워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럼요.
맞아요. 그런 게 맞을 수도 있어요.
하수가 고수한테 배우면 배우기가 힘들어.
예. 예, 맞아요.
나는 바로 내 윗단계한테 배워야 돼. 그래야지 이게 조금.
그럼 다육이로 치면 다부님 저보다 몇 단계 위 아니신가요? <laughs> 예.
아니 근데 또 이게 생업으로 하시는 분하고 달라.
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다르지. 그럼요. 나는 하루에 내가 뭐 다육이한테 2시간, 3시간 투자한다고 하면 우리 단지님은 어쨌건 여기 계시기 때문에 하루에 8시간 이상 투자하는 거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는 속도가 다르고 마인드 이게 세팅하는 것 자체가 달라요. 자, 분갈이 했잖아요. 자, 그럼 질문 하나 해야 되겠다. 자, 분갈이 이렇게 했어요. 지금 10월 5일날 분갈이 했는데요. 우리 찬물은 언제 주실 건가요?
네. 뭐, 저도 항상 일주일 뒤에.
<laughs> 아, 교육이 아주 잘 돼 있네.
<laughs> 일주일 뒤에.
아, 이거, 그거, 주입식 교육 아니야, 이거?
예.
자, 일주일 있다가 준댔어요. 자, 물론, 자, 저는 그래요. 이 정도의 백봉을 구매하는 구매력이 있는 구매자님들은요, 어느 정도 정보가 있어요.
네.
이런 고가의 이런 묵은 정도의, 왜냐면 가격대가 있는 애들은 이제 1, 2년차 다육맘들이 함부로 품기에는 조금 어려워.
아,
왜냐면 실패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3년, 4년, 2년 이상 이 다육맘들이 품기 때문에 뭐 분갈이는 어떻게 하냐, 관수는 어떻게 하냐, 분갈이 한다면 얘를 어떻게 처음에 이제 적응을 시켜야 되냐, 이런 부분들은 초보 다육맘들에게 관심이 많은데, 굳이 백봉 금이 아니더라도 일반 백봉을 품는다 하더라도 이제 일주일 정도 있다 관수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관수를 한다고 하면 우리 단지님은 자, 관수 일주일 있다 한다고 했잖아요. 자, 물을 어느 정도 주실 계획이세요?
네. 좀 어머니는 이제 종이컵으로 이제 표현을 하시는데, 저는 그 튜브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뿌려주는.
튜브?
네, 그 소스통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소스통.
그걸로 살짝 이제 위에 쪽에서 적시는 정도로만 이렇게 줍니다, 저는.
네. 적시는 정도로만 아주 가볍게 일단은 이렇게 관수를 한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참고해 보세요. 자, 이번 시간 어때요, 여러분들? 우리 그 단지 아드님을 우리 그 다육 매니아들 연차수로 치면 1년차 정도?
아, 그 정도나 되나요? <laughs> 아, 그치.
그럼요. 아니, 투자 시간을 생각해 보라니까.
그럴 수 있죠.
그치, 매일 8시간 이상이잖아.
예. 예.
근데 보통 뭐, 물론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24시간이야. <laughs> 베란다에 있으면 24시간이지만, 근데 우리는 엄청난 많은 종류들을 이렇게 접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아, 그건 그래요. 예.
그래서 1년차 정도로 우리 호봉수를 매겨줍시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아, 네.
혹시나 또 제가 분갈이 하는데 뭐 실수나 이런 게 있으시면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배울게요.
네.
<laughs>
수다를 떠느라고 나도 못 봤네.
그러니까.
근데 별 그런 게 없어. 우리 배수층 하셨잖아요.
네, 했죠.
배수층 그 뿌리 잘 들어가고 잘 들어갔잖아. 뭐가 문제야? 문제될 게 없어. <laughs> 문제될 게 없어. 자, 이번 시간 우리 단지님하고 너무 재밌죠. 근데 이따가 아프리카 식물 할 거거든요. 그때는 이제 선생님 하면서 이제 배워야 돼요. <laughs> 자, 백봉금 우리 단지님하고 분갈이했어. 자, 우리 단지네 TV 우리 구독자 1000명 10월 5일 영상을 찾아가시면 우리 이제 1000명 이벤트 영상이 올라갔어요.
네.
여러분들 이벤트에 많이 많이 참여하시고요. 우리 선물 있나요?
선물 있습니다.
아, 선물 있대요, 여러분들. 선물 있다고.
아마 저희 이벤트 한 것 중에 제일 크지 않을까 싶어요.
네. <gasps> 아니, 원래 사장님 이벤트가 사이즈가 되게 크거든요, 스케일이.
네네네.
그럼 더 커요?
제가 그동안 이벤트를 못 봤지만, 예.
못 봤지? 못 봤지? 엄마 거 한번 봐봐요. 엄마 스케일이 얼마나 큰지.
아, 그래요?
<laughs>
아, 맨날 저거 하시잖아요.
아, 어머니 스케일이.
아무도 몰라 이벤트를 하잖아요.
어머니가 근데 받아본 분은 아실 거야. 스케일이 굉장히 크시거든요. 자, 근데 이제 공지된 이제 상품이 나가는 거죠.
저희는, 예, 상품을 다 내보냈습니다.
좋아요. 스케일 아주 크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 우리 혹시 내용은 다육이에요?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당연히 아프리카 식물이죠.
<gasps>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하니까 우리 아프리카 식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 많이 하세요. 자, 이번 시간 저는 여기서 마쳐요. 고생하셨어요. 저랑 놀아주느라고.
<laughs> 아이고, 이따 한 번 더 놀아드려야 되는데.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